안녕하세요. 감성채널의 그레이스킴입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인데요. 어, 몇 달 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 네, 살짝 긴장도 되네요. 어, 오늘은 책 한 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제 책입니다. 비록 열다섯 명이 함께 낸 공저이지만 어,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커요. 어, 제 생애 최초로 책을 냈다는 것에 아, 올해도 뭔가 하나를 해냈구나 라는 그 뿌듯함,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어, 며칠 전에 우리 공저분들하고 어, 광화문에 있는 교보문고에 다녀왔습니다. 우리의 책들이 매대에 딱 있더라고요. 아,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멋지기도 하고 좀 그랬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책을 낸 것에 대한 자랑이 아닙니다. 저는 평소에 중년들의 공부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또 강조를 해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잠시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쓴 목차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네, 좀 쑥스럽네요. 어, 저의 어렸을 때 이야기와 육십이 되면서 도전하는 삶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담아냈어요. 어, 제 인생에 커다란 영향을 주었던 소녀 시절의 이야기를 어, 쓸까 말까 정말 많이 망설였거든요. 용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썼습니다. 혹시 제 책을 보신다면 평상시 보았던 제 모습과 완전히 다른 모습, 반전되는 내용이 많거든요. 아마 살짝 놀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동안 마음속에 꽁꽁 묶어놨던 소녀 시절의 그런 앨범을 세상에 펼쳐낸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일단 마음 먹으니까 막 써지더라고요. 뭐 저나 우리 공저분들도 처음 써보는 글이었습니다. 아주 매끄럽진 않아요. 그렇지만 진솔하고 담담한 그런 작은 울림이 저희들한테는 감동을 주었답니다. 제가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있어요. 이천십팔 년 육십이 되면서 저는 제 자신하고 약속을 했답니다. 인생의 후반기인 중년을 정말 잘 계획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럭저럭 시간을 흘러버리지 말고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보자. 나를 무언가에 단단히 엮어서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지탱해 나가자라고요. 음, 그 무언가가 바로 도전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해마다 버킷리스트 한두 개씩을 정해서 도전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인생의 버킷리스트, 목표와 종류는 다 달라요. 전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평생의 버킷리스트, 이것들을 한꺼번에 계획을 짜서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어, 매년 버킷리스트를 새롭게 짜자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건강, 집안 여건, 또 비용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제 버킷리스트는 두 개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고려대 평생교육원 명강사 최고위 과정에서 공부하는 것이었어요.
굳이 공부를 하게 된 이유를 든다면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뭐 첫째는 나이 들어서 꼭 해야 될 것은 저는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년의 공부는 뇌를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청년들보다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정신 건강에 공부만큼 좋은 건 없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매력적인 것은 바로 책쓰기였어요. 이 과정을 들으면요, 책을 반드시 써야 되거든요. 책쓰기를 하면서 공부는 끝이 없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둘째는 퇴직 후에 제이의 직업으로 강의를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과정은 말 그대로 최고의 강사를 길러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일단 강의 자격증을 딱 놓잖아요. 그럼 기회가 왔을 때 확 잡을 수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누가 강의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겠어요. 셋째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을 만들어보자라는 생각에서 이 과정을 듣게 되었습니다. 늘 만나는 사람이 아닌 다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고 싶었어요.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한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 은퇴하신 분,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면서 어, 그들의 인생을 폭넓게 만나고 싶었습니다. 재밌지 않나요? 어쨌든 이렇게 고려대 명강사 최고위 과정 공부는 제 인생에서 정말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강사 자격증도 많이 땄어요. 인성지도사 일 급, 평생교육 강사 일 급 등 여러 개를 땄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고의 선물인 책을 펴냈다는 것에 저는 가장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도 고려대 명강사 최고의 과정 공부를 적극 추천합니다. 앞으로 오롯이 나만의 책 쓰기에도 도전하고 싶은 새로운 동기부여가 된 것도 어쩌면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책 속에 나와 있던 흙수저 소녀의 그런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좀 올려볼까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공저책을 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건강 주의하시고 늘 행복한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감성채널의 그레이스 킴이었습니다. 킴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